이진관의 클릭인가요? 이번 순서는 시골 농부의 아들로 태어나 어린 시절 노래를 좋아하고 끼가 많았지만 지금은 듬직한 아버지가 된 가수 김호현 씨입니다. 전국의 무대를 누비며 사업은 사업대로 버스킹에서는 팬들과도 가깝게 소통하며 노래에 대한 열정을 불태우고 있습니다. 가수는 노래 따라 간다고 했던가요? 달리고 있지 않습니까? 전국을 누비며 달리고 있는 김호현 씨, 사업도 잘 되고 가수로도 더욱 사랑받기를 이진관의 클릭인가요에서 팍팍팍 밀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함께 달려볼까요? 김호현 씨.
자, 오직 앞으로만 달려가야 하는 우리네 인생. 김호연이 부릅니다. 달리는 인생길.
인생 열차 달리는 인생길.
내 운명의 시계바늘을 네 맘대로 돌려놓고 앞만 보고 달려가는 저 세월아, 네가 정말 약속하구나. 한 번쯤 뒤돌아보며 천천히 쉬었다 가자. 무정한 세월 잡을 수 없구나. 타는 가슴 애간장만 녹는다. 인생 열차 승차권 한 장 들고 달리는 인생길.
인생 열차 달리는 인생길.
내 운명의 시계바늘을 네 맘대로 돌려놓고 소리 없이 달려가는 저 세월아, 네가 정말 약속하구나. 한 번쯤 뒤돌아보며 천천히 쉬었다 가자. 얄미운 세월 잡을 수 없구나. 타는 가슴 애간장만 녹는다. 인생열차 승차권을 한 장 들고 달리는 인생길. 인생열차 승차권을 한 장 들고 달리는 인생길. 이번에 만나볼 분은 전북 장수 동희 김굿 보존회 회장으로 전국으로 명성이 자자한 국악인 가수 이채목 씨입니다. 중학교 때부터 일찌감치 국악을 시작해서 창을 그렇게 잘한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싯김굿이라 함은 전라도 지역에서 망자의 천도를 위한 굿을 싯김굿이라고 합니다. 제자를 가르치며 싯김굿의 전수를 위해 불철주야 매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가수 겸 작곡가 김호연 씨를 만나 곡을 받게 되고 또 그동안의 염원인 가수로서의 꿈을 이루게 되어서 너무나 행복하다고 합니다. 국악으로 잘 다져진 구수한 노래 한번 감상하시죠. 이채목.
갈 테면 가거라. 미련 없이 가거라. 가수 이채목이 부릅니다. 삭제하고 가거라.
너와 내가 만나서 추억을 만들었지. 너와 나는 하늘에서 맺어준 인연인 것을 이렇게나 많은 추억을 만들어 놓고 그 많은 추억을 어떻게 잊을 수 있나. 갈 테면 가거라. 미련 없이 가거라. 어차피 가려거든 그 많은 추억을 모든 걸 삭제하고 가거라. 너와 내가 만나서 추억을 만들었지. 너와 나는 하늘에서 맺어준 인연인 것을 이렇게나 많은 추억을 만들어 놓고 그 많은 추억을 어떻게 잊을 수 있나. 갈 테면 가거라. 미련 없이 가거라. 어차피 가려거든 그 많은 추억을 모든 걸 삭제하고 가거라. 갈 테면 가거라. 미련 없이 가거라. 어차피 가려거든 그 많은 추억을 모든 걸 삭제하고 가거라. 모든 걸 삭제하고 가거라.